잡초, 김은성. 세상의 그늘을 견디며 산다. 들꽃을 태우고 죽은 듯 참아냈던 생명. 장맛비 쏟아지던 여름날에 무너지고 주저앉던 기억. 콘크리트 바닥에 깔려 죽어가던 그날. 그리움에 파묻혀 밤을 새우면서 나는 혼자였다. 갈라진 콘크리트 틈 사이 한 줄기 빛을 찾아 손 내미는 잡초로 산다는 것. 뜨거운 태양은 초록을 삼킨다. 가뭄도 태풍도 혼자 견디는 잡초로 산다는 것. 어둠뿐인 흙 속에서 여린 발가락에 힘을 주고 닿지 않는 곳에 물길을 향한다. 잡초가 살아남는 투쟁의 방식이다.